자, 상상해보세요. 여러분이 카페 사장님입니다. 지금 커피 한 잔 가격이 3,000원인데 갑자기 전국적으로 커피붐이 일어서 가격이 1만 원으로 폭등했습니다. 기분이 어떠신가요? 입꼬리가 귀에 걸리겠죠. 그럼 여러분은 어떻게 할까요? 직원을 더 뽑고 커피 머신을 풀가동해서 한 잔이라도 더 팔려고 할 겁니다. 반대로 가격이 1,000원으로 폭락하면 이 돈 받고는 못 해먹겠다며 가게 문을 닫거나 판매를 줄이겠죠. 이것이 바로 생산자의 마음, 공급의 법칙입니다. 반갑습니다. 세상의 흐름을 읽는 눈, 시민의 경제학. 네 번째 시간은 시장에 물건을 내놓는 힘, 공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수요가 소비자의 욕망이라면 공급은 생산자의 이윤 추구입니다. 가격이 오르면 공급량은 늘어납니다. 그래서 공급 곡선은 오르막길처럼 위로 올라가는 모양입니다. 왜 그럴까요? 물건을 더 많이 만들려면 재료비, 인건비 같은 비용이 더 들기 때문입니다. 비싼 가격을 받아야만 이 늘어난 비용을 감당하고 이윤을 남길 수 있으니까요. 자, 여기서도 경제학의 가장 중요한 함정이 등장합니다. 공급량의 변화와 공급의 변화입니다. 커피 가격이 올라서 더 많이 파는 건 공급량의 변화입니다. 이건 그래프줄 위에서 점만 이동합니다. 그런데 가격은 3,000원 그대로인데 갑자기 커피 원두 가격이 반값으로 떨어졌다면 사장님은 신나서 공급을 늘리겠죠. 이건 공급의 변화입니다. 이때는 그래프줄 자체가 오른쪽으로 이동합니다. 공급을 움직이는 건 가격뿐만이 아닙니다. 기술 혁신이 대표적입니다. 사람보다 10배 빠른 로봇팔을 도입하면 같은 비용으로 훨씬 많이 만들 수 있으니 공급 곡선이 오른쪽으로 쫙 이동합니다. 반면 최저임금이 오르거나 정부가 환경 규제를 강화하면 비용이 늘어나니 공급 곡선은 왼쪽으로 쪼그라듭니다. 결국 기업은 언제까지 생산할까요? 가격이 한계 비용과 같아지는 지점까지입니다. 가격을 신호등 삼아 움직이는 수많은 생산자들. 이들의 이기적인 이윤 추구 활동이 결과적으로 우리에게 필요한 물건을 공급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스스로 생각하는 힘, 시민의 교양이었습니다.